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잘들 지내고 계십니까? 주일 예배 마치고 저희들이 오늘부터 119 기도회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회이니만큼 우리 성도님들이 열심을 다해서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기도회 또 가정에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수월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복장이라든지 자세라든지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하셔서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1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오늘 우리 119 기도의 첫 번째 말씀 주제로 제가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에 관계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구하라, 주신다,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을 주시는데 누가 주시겠다라고 하는 주체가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내가 노력하고 내가 수고하면 내가 얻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주시는 분이 계시죠. 응답해 주시는 분이 계시죠. 열어주시는 분이 계시고 찾게 해주시는 분이 계시죠. 누구십니까? 네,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번 119 기도회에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가지고 기도하고 하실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구조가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믿고 기도한 자에게 응답해 주신다 하는 게 믿음의 구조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도하지 못한다? 기도한다고는 하는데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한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주시고 열어주시고 찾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응답해 주신다 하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 코로나19 때문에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가정에 가지고 있는 염려나 근심 어려움이 있다면 이번 119 기도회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간절히 한 가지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셔서 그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그 기도가 찾게 되어지고 열려지는 그런 역사가 있는 우리 119 기도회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이번 119 기도회 때는 우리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수고하는 의사들, 간호사들, 소방관들, 119 구급대원들, 또 관계 공무원들 수많은 분들이 수고하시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수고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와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들을 위해서 주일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지역적으로 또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물론 나도 힘들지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알람 딱 맞춰놓고 9시 됐구나 기도하러 가는 시간 함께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시고 기도 노트도 하나 작성해 놓으셔서 우리가 오늘 무엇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응답해 주셨구나, 이것을 기도 응답 노트에 적으셔서 그것이 그냥 잊혀지고 기도 응답해 주신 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 노트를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그때 이렇게 응답해 주셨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에 도와주셨구나 하는 것을 고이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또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119 기도회는 하루에 한 번 기도하는 것입니다. 가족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가족 간에 모여서 기도하거나 예배하지 못하는 그런 가정이 있었다면 이번 119 기도회를 통해서 가족이 함께 기도하는 것이 체질화되어지고 이번 119 기도회가 끝나더라도 앞으로 계속 가족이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좋은 시간이 되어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이 기도하시는 것이 응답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삶으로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기도 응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119 기도합니다. 가족들이 손을 잡고 찬송에 맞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의 맛을 알게 하시고 기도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로부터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